섀도우버스! 하늘을 찢는 천둥 소리가 전쟁터에 울린다. 절대적인 신들이 강림하여 위대한 전쟁이 시작된다. 세상을 공포로 물들이는 마신의 포효는 삼라만상을 파괴하고 마음씨 고운 천사는 눈물을 머금은 채 비장한 심판을 내린다. 그리고 인간은 절망적인 운명에 맞서 싸우고자 반역을 꾀한다. 진화하는 카드배틀 게임 섀도우버스 제사 탄 카드팩 Tempest of the Gods, 신들의 폭풍. 전투는 신들의 차원으로.